안녕하세요. 비비에스 십 기 아나운서 송다은입니다. 드디어 십 기 비비에스의 두 번째 뉴스가 나왔는데요. 많이 보고 싶으셨죠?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주제로 십 기가 캐나다 이동 수업을 다녀왔는데요. 하나님의 인도 아래 안전하게 다녀온 십 기의 영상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비비에스 현장 기자 최강희입니다. 여기는 캐나다 씨비씨인데요. 인데요. 여긴 캐나다 씨비씨입니다. 그 이거 촬영하고 있으니까 좀만 조용히 해주실래요?
뭐? 뭐요?
좀만 조용히 해주시라고요.
아, 지금 현진이라고 무시하냐? 야! 싸는 놈아! 뭐, 뭐라고? 야! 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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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너 내가!
어, 캐나다는 밤 아홉 시에 해가 지고 새벽 다섯 시에 해가 뜨는 그런 괴이한, 아, 그런 신기한 현상을, 그런 신기한 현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
웅쌤 티비 나왔어요.
캐나다에 온 십 기 학생들은 그 주제에 맞게 창조 세계의 길을 찾아라!
창조 세계의 길을 찾아서라는 주제에 맞게 강의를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강의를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You
예, 아 일단 저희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어, 저희 전술을 따라서
펠레씨, 축구하러 가니까 기분 어떻습니까? 이번 비결, 비결은 뭡니까? 이번 경기의 비결은 뭡니까?
왜 그렇게 생기셨습니까?
비결은 뭡니까?
왜 그렇게 생기셨습니까?
예, 아,
비결이 뭡니까?
왜 그렇게 생기셨습니까?
아, 아, 아,
비결이 뭡니까?
아, 뭡니까?
아, 매니저! 매니저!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주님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보입니다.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한 좀 긍정적인 기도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어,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며 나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Like I don't care, baby, by the way. Hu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re come bad News talking this and that. Well, give me all you got and don't hold it back. Well, I should probably warn you I'll be just fine. No offense to you, don't waste your time. Here's why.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y, go! Uh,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Your love is too high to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I said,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Your love is too high to bring me down.
야, 얘 왜 안 부숴? 야, 하나, 둘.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Because I'm happy. Clap along without a roof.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y, go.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네가 산다면 나도 끼지.
요, 김청지.
예, 많이.
<laughs> 오늘 많이 벌었는가?
오늘 많이 벌었습니다.
아, 나도 동대문까지만 태워주게.
왠지 운수가 좋더라니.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여기는 강원도 무주. 저희는 비발디 파크에 와 있어요.
혹시 너 강원도에서 온 홍보대사니?
네, 저 감자 좋아하는데요.
감자킹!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This is 내 마음은 호수요.
안녕하십니까. 처음으로 와서 세 번째 먹고 있습니다. First there, last out. 씨씨티비.
지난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행사가 있었는데요. 장비의 착오로 인해 영상이 손상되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많은 행사가 있는 유월, 재미있게 즐기시고 좋은 일 학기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비비에스 아나운서 송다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유.
아우, 아우. 아우. 우리 아주 중요한 영상을 두 가지나 놓칠 뻔했어요.
두 가지나요?
네.
저희가 그렇게 많이 준비했었나요?
아, 네. 저희가 새벽을 새서까지 만든 그런 영상들이 있었잖아요.
음. 아, 근데 어떤 소식이 두 가지나 있죠?
음, 그러게요. 아! 체육대회. 저희 곧 있으면 체육대회가 열리잖아요. 저희 비비에스가 준비한 짧은 예고 영상 함께 보러 가시죠.
자, 이청용 선수 나가죠?
이그노. 이그노 측면에 이청용 있습니다. 이그노 슛! 네! 골! 대한민국의 선제골 이근호가
이근호 선수 먼 거리에서 기가 막힌, 야, 멋집니다. 아, 이근호! 자, 이근호!
음, 첫 번째 영상은 끝났고 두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이 뭐였죠?
음... 아! 두 번째 영상은 도난에 관련됐던 것 같아요.
도난? 아.
자, 그럼 비비에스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도난 방지 캠페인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하, 영상을 보니까 마음에 찔림도 있고 되게 솔직해지고 싶네요.
음.
제가 사실 아까 제티가 너무 먹고 싶어서 민지씨 캐비넷에서 이백 원을 슬쩍 했어요.
네, 제티. 음. 네. 네?
민지씨 캐비넷에서 이백 원을 슬쩍 했어요. 그냥 자백하는 거예요.
하, 괜찮습니다. 그래도 자백했으니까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용서해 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어? 아. 음. 지금까지 시청자분들의 눈높이를 맞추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뛰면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습니다.
지금까지 비비에스가 전하는 모든 소식은 끝났습니다.
아, 아쉬워.
아, 내려가세요. 네. 네. 아, 다음 뉴스에는 좀 더 알차고 신속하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특별 출연 최강희였습니다.
이민재.